<laughs> 하늘을 나는 헬리가 겨우 바퀴를 갖고 싶다고?
놀리지 마! 난 정말 심각하다고!
너무 심각할 것 없어. 나한테 해결 방법이 있으니까. <laughs> 자, 어디 보자.
어?
짜잔! 이게 네가 원하던 건 맞지?
맞아!
<laughs>
바로 이게 내가 찾고 있던 거야!
그렇다면 이거 너 가져.
정말? 내가 가져도 돼?
그냥은 안 되지. 이 바퀴를 주는 대가로 헬리 넌 네 프로펠러를 나한테 줘.
내 프로펠러를?
난 사실 세상 모든 것을 여행해봤지만 딱 한 군데를 여행 못 해봤거든. 바로 하늘! 그런데 하늘을 여행하기에 너의 그 멋진 프로펠러만큼 좋은 건 없거든. 어때, 내 제안이?
좋아! 내 프로펠러를 줄게!
헬리가 고민이 아주 많은 모양이구나.
그러게요. 이렇게 얘기가 길어질 줄 몰랐어요. 벨라 아주머니, 이만 가볼게요.
어? 어우, 리프티, 헬리가 뭔가 이상한 것 같지 않니?
그러게요.
진, 헬리한테 아직 소식 없어?
아직 너무 걱정하지 마. 곧 아무렇지 않게 돌아올 테니까. 야호! 얘들아! 오빠, 내 말이 맞지? <laughs> 헬리! <laughs> 어때? 멋지지?
프로펠러는 어쩌고 이 바퀴는 또 어디서 난 거야?
글쎄, 그건 비밀이야. <laughs>
비밀은 무슨 비밀이야? 너 당장 거기 못 있어!
얘들아! <laughs> 트랙을 달리는 게 이렇게 신날 줄이야. 야호!